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루 이슈를 정리하고 내일의 이슈를 짚어드리는 YTN 자정뉴스입니다. 오늘 새벽 수도권 일대에서 정체불명의 항적을 추격하기 위해 군 전투기가 출동해 굉음이 들린다, 이러한 신고와 제보가 쇄도했습니다. 미상 항적은 북한 무인기가 아닌 풍선으로 추정되지만 한밤중 소음에 주민들은 불안한 밤을 보내야 했습니다. 임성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에 있는 아파트 단지, 커다란 소음이 깊은 밤 정적을 깹니다. 자정을 넘긴 시각 서울과 인천, 경기 북부 일대에서 굉음이 들린다는 신고가 잇따라 접수됐습니다. SNS와 인터넷 커뮤니티에도 관련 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 심지어 전쟁이 난 줄 알았다며 불안해하는 반응 일색이었습니다. 112 신고 이후 받은 답변을 공유하며 서로를 진정시키기도 했습니다. 특히 평소 들어본 적 없는 소음에도 정확한 정보를 알 길이 없는 게 답답함을 키웠습니다.
창문을 닫혀 있는 상황에서도 굉장히 큰 굉음처럼 소리가 났어요. 한 2시까지는 계속 뉴스 속보를 뜯는지 이게 무슨 일인지 이렇게 검색해보고 조금 잠을 못 이뤘던 것 같아요.
북한의 무인기가 또 내려온 건 아닌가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뭐가 날아가는 소리가 들렸는데 좀 크게 났어요. 아무래도 뭐 요즘에 무인기도 많고 하니까.
한밤중 굉음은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 흔적이 레이더에 포착되며 공군 전투기 여러 대가 출동하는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 군은 미상의 항적을 풍선으로 추정하면서 북한과의 관련성은 없다는 쪽에 무게를 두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무인기 도발 이후 새떼에 이어 풍선까지 반복된 소동에 시민들은 놀란 가슴을 다시 한번 쓸어내려야만 했습니다. YTN 임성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에 핵이 있다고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며 북한 도발에 확실히 응징을 하는 게 억제를 위한 강력한 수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북한 무인기의 우리나라 영공 침범에 대한 군 대응을 두고는 기강해이를 문제 삼아 이종섭 국방부 장관을 질책했습니다. 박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무인기 영공 침범 사흘째, 윤석열 대통령은 예정됐던 오찬을 취소하고 참모들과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어떤 도발에도 확실히 응징 보복하는 게 도발 억제의 강력한 수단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특히 북한에 핵이 있다고 두려워하거나 주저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어떤 도발에도 확실하게 응징 보복하라. 그것이 도발을 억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북한에 핵이 있다 해서 두려워하거나 주저해선 안 될 것이라고 대통령은 강조했습니다.
북한 무인기 침범 당일에도 윤 대통령은 상응 조치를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처음 무인기 한 대가 내려왔을 때 윤 대통령이 우리는 두 대, 세 대 올려보낼 수 있게 하라. 필요하면 격추 등 모든 조치를 강구하라는 첫 지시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당시 원점 타격도 준비하며 확전 각오도 한 것으로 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상황 종료 뒤 윤 대통령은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게 중간 보고를 받으며 그동안 무엇을 했느냐는 취지로 강하게 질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윤 대통령이 우리 군을 향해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며 기강해이와 훈련 부족을 지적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무인기를 격추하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는 무인기가 너무 작아 시스템에 잡히지 않았고 대민 피해 우려도 고려했다고 부연했습니다. 무인기를 활용한 북한의 도발 가능성은 갈수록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윤 대통령은 내일 비행물체에 대한 감시정찰 요격 시스템과 공격형 미사일 개발 현황 등을 점검하기 위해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YTN 박서경입니다.
네, 오늘 국회에서는 북한 무인기 사태와 관련해서 군 당국의 긴급 현안 보고가 진행됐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무인기 최초 인지 시점부터 1시간 반이나 지나 첫 보고를 받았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의원들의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손효정 기자입니다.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열린 북한 무인기 사태 긴급 현안 질의에서 야당 의원들은 군의 초동 대처를 집중 추궁했습니다. 특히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첫 보고를 받은 시점이 쟁점이었습니다. 북한 무인기가 우리 군에 처음 인지된 건 오전 10시 25분. 이 장관은 1시간 반 뒤인 11시 50분쯤 관련 내용을 보고받았다고 밝혔고, 대통령에게 보고가 이뤄진 건 그 이후인 낮 12시 12분이었습니다.
우리 영공이 침해받았는데 어떻게 장관이 1시간 후에 보고를 받고 대통령은 1시간 40분 이후에 보고를 받았어요?
아니, 그 지역은 민간 비행체도 많기 때문에 이게 북한에서 온 것인지 실체가 무엇인지 초기 판단을 하고 대통령께 보고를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좋아요. 그것은 너무나 아니란 생각이에요.
그렇죠?
국가안전보장회의 NSC를 열지 않은 것도 안일한 대응 아니냐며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이 난리가 난 통에 대통령께서는 아침에는 입양견 티타임을 하고 국민들께 아무런 보고를 하지 않고 대통령이 만찬을 하시면서 반주까지 드셨다는 거 아닙니까?
반면 여당은 NSC 회의를 여는 것보단 대북 작전에 집중해야 했다며 군 초기 대응을 옹호했습니다.
작전을 진행하고 있을 때는 지휘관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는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NSC 회의를 하면 누가 갑니까?
대통령께서 적절히 판단하셨다고.
그러면서 이번 사태의 근본 원인은 문재인 정부에 있다며 9.19 군사합의가 군 대응 능력을 무력화시켰다고 비판했습니다.
드디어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안보정책에 참담한 성적표가 배달됐습니다. 골든타임 놓친 것뿐만 아니라 북한 무인기가 드러나올 수 있도록 더 유리한 조건을 조성해 준 게 바로 9.19 군사합의다.
북한 무인기 사태가 전현 정부 간 대북 정책을 둘러싼 논쟁으로 확산하는 가운데 국방위는 대북 규탄 결의문 채택과 현장 실사 여부 등을 추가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예, 국방위 간사 김병주 의원입니다.
YTN 손효정입니다.
네, 관련해서 북한 무인기가 우리 영공에 침투한 상황을 가정한 합동방공훈련이 내일 실시됩니다. 합동참모본부 주도의 실전적 무인기 대응 훈련은 5년 만에 처음입니다. 신준명 기자입니다.
북한 무인기 사태에 대한 후속 조치의 일환으로 합동 방공훈련이 내일 실시됩니다. 북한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한 상황을 가정하고 이를 탐지, 격추하는 실전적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군에서 전국 규모로 실시되며 실기동 훈련까지 포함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적 소형 무인기 도발 양상을 고려하여 합참 차원에서 통합된 실질적인 교육훈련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앞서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2017년 이후 드론에 대한 훈련이 전무했다고 군의 대비 태세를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군 당국은 무인기 대응 훈련은 1년에 2번 정기적으로 실시했다면서도 가용한 자산을 모두 동원하는 실전적 훈련은 2017년 이후 이번이 처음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훈련 전무 그 표현은 합참 차원에서 모든 가용 자산을 통합 운용해서 합참 차원의 어떤 통합된 훈련을 했느냐 아니냐 그 차원에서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가운데 군은 오는 2027년까지 국방비로 331조 4천억 원을 투입하는 국방 중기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중기계획에는 무인기 탐지와 공격을 위한 무기체계 마련에 5,600억 원을 투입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군은 국지방공 레이더를 기존 계획대로 전력화하고 레이저로 무인기를 파괴하는 하드 킬 방식의 무기체계를 오는 2026년까지 개발한 뒤 이듬해 전력화할 계획입니다. 방해 전파로 소형 무인기의 기능을 상실하게 하는 소프트 킬 방식의 무기체계도 2020년 중반을 목표로 개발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국방 중기계획에 담긴 방위력 개선비는 107조 4천억 원으로 F-35A 스텔스 전투기 추가 확보, 8,000톤급 이지스 구축함 전력화 완료 등 한국형 3축 체계 구축에 중점적으로 배분됩니다. YTN 신준명입니다.
한편 북한은 노동당 전원회의를 이어간 가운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국방력 강화를 위한 새로운 핵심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대적투쟁 방향도 언급하면서 내년에도 적대적인 대남 정책을 예고했습니다. 최두희 기자입니다.
비상한 정치적
북한의 올해 성과를 결산하고 내년도 주요 정책 방향을 논의하는 노동당 전원회의. 2일차 회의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내년 국방력 강화의 새로운 핵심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다변적인 정세 파동에 대비하여 2023년도에 강력히 추진해야 할 자위적 국방력 강화의 새로운 핵심 목표들이 제시됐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북한은 지난해 1월 제시했던 전략무기 5대 과업과 관련한 무기체계 개발에 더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또 내년 4월까지 1호기 준비를 끝내겠다고 공언한 군 정찰위성 발사나 지난 26일 감행한 무인기 영공 침범처럼 우리가 대응하기 힘든 비대칭 전력 증강 계획이 담겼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드론 도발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북한이 재래식 전력의 열세를 만회하기 위한 비대칭 전력을 앞으로 더욱더 발전시켜 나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년 남북관계는 올해와 마찬가지로 험난할 전망입니다. 김 위원장이 우리 측을 겨냥한 대적 투쟁 방향을 명시한 만큼 북한은 내년에도 군사적 긴장 수위를 높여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시험 발사 결과를 통하여 구체적 소년원들의 조선소년단대가
김 위원장은 또 북한의 어린 세대인 조선소년단원들에게 인민군대가 원수들과 총부리를 맞대고 있다며 미국과 우리에 대한 적대의식을 촉구하는 등 사상 무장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해바라기 학용품을 받아놓으면서 동력적 발전에 보다 새로운 국면을 열어나가기 정신으로 개척한 긍지.
YTN 최두희입니다.